대표 삼 번 볼게요. 다음 삼 번은 할만할 거야. 우리 아까 참과 거짓 판명하는 거 몇 개 좀 연습했잖아? 어, 금방 될 거예요. 일 번 볼게. X가 양의 삼의 배수면 삼의 양의 배수면 육의 양의 배수다 묻었잖아. 틀렸지? 어. 거짓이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 이 번 볼게. 이 차식 있지? 얘는 범위가 지금 이렇게 됐대. 일 번 왜 틀렸는지 이거 이해 가니? 일 번 왜 틀렸는지? 이게, 이게 진리집합 관계 나타나면 P는 Q에 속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상편에 있잖아. P는 Q에 속해야 되는데 P에 해당되는 원소를 이렇게 쫙 나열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쭉쭉 뻗어나, 이건 무한집합이지? 이것도 이제 육의 양의 배수니까 이런 식으로 뻗어나갈 수 있어. 보세요. 뭐가 더 어, 범위를 포함하는 확인해 보세요. P가 Q를 포함하고 있잖아. 맞지? 그래 틀렸다고. 이 번 볼게. 이 번은 X가 관련돼, 그쵸? 실근이 일 또는 이지. 일 또는 이가 지금 이 범위에 포함이 되지. 포함되는 거 맞지? 그래서 이거 참이지. 이거 확인해 주시면 돼. 그 다음에 삼 번 볼게. 삼 번이 좀 헷갈릴 수 있거든. X, Y가 무리수로 했어. 그랬을 때 더해도 있잖아. 반드시 무리수가 나온다 했거든? 이거 좀 잘 알아주세요. 이거 얼핏 맞는 것 같거든? 예를 들어서 이거 루트 이하고 루트 삼 대입해보세요. 무리수 나오는 거 맞거든? 근데 루트 이하고 마이너스 루트 이를 대입해봐. 그럼 이게 유리수가 되거든. 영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틀렸어. 그래서 삼 번의 대표적인 형태가 이제 반례를 찾아준 거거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반례라는 단어를 많이 어, 되게 될 텐데, 반례가 뭐냐면은 가정은 맞는데 결론이 틀린 거야. 어, 이게 이제 반례라고 볼 수 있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거짓을 판명한 형태로 우리가 반례라고 해. 음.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볼게요. 그러니까 요 사 번이 좀 어렵다고 볼 수가 있어. 우선은 뭐 그림은 그대로 두고 명제가 이렇게 생겼거든. 이렇게 나왔거든요. Not P가 Q라고 했어. Not P가 Q. 이거를 이제 진리집합 관계로 나타내보세요. Q의 여집합이 어, 어떻게 된다는 거야? Q라는 집합이 쏙, 쏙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 맞지? 근데 여기서 보세요. 이게 거짓이 된대.
요 명제가, 그쵸? 요 명제가 거짓이라는 거야. 그럼 이 명제가 거짓이라는 건 뭐야? 가정은 맞는데 결론이 틀렸다는 거야. 괜찮아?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관의성을 볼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러면 이걸 벤 다이어그램을 나타낼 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P의 여집합은 맞는데 Q가 틀린 거지. P의 여집합은 맞는데 Q가 틀렸다고 볼 수 있어. 그러면 이런 관계로 내볼게. 이게 P의 여집합이라고 해볼게. 그 다음에 이게 Q라고 해볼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렸다 해볼게. 그럼 P의 여집합 맞는데 Q는 아니야. 그럼 여기 들어가는 영역은 뭐야? 이게 되지. 이거를 찾아주시면 돼. 그렇죠? 어. 자, 그렇게 해서 이거를 나타내는 어, 우리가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죠. 차집합이었잖아. P의 여집합에다가 Q를 빼주시면 되죠. 이 영역. 괜찮지? 어. 이 영역에 들어가는 원소를 찾으시면 된다는 거야. 아, 이게 좀, 좀 어려워, 이 문제가. 좀 이해되니?
육하고 십 아니에요?
어? 어, 뭐, 답을 내면 뭐 그렇게 돼요. 근데 뭐 육하고 십을 내는 게, 어, 중요, 그 중요하죠? 음, 중요한데, 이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거지. 음, 이 과정을 잘 좀 숙지를 좀 해두셔야 돼. 음. 그래요. P 여집합은 금방 어, 얻어낼 수 있잖아. 어, 원소 어, 하시면 P 여집합이 이렇게 돼. 사, 오 이렇게 되지? 팔. 그 다음에 육십이 될 거란 말이지. 그 다음에 Q는 그래. 일, 사, 오, 칠, 십 이렇게. 맞지? 어. 이거 진짜 빼보신단 말이야. 어, 공통분 빼주시면 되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날아가지? 오도 날아가죠? 십도 날아가죠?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남는 게 이제 어, 육하고 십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어, 할 수가 있겠네. 어, 여, 여기서 이게 팔이네.
선생님,
이게 팔이지? 그래서 그런 거지. 뭐가 틀린 거지?
Q에도 십이 없어요.
일, 사, 오. 아, 그러네. 십이 없네.
일, 사, 오, 칠, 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맞아요. 팔이 사라지네.
아.
그래서 남는 게 육하고 십 이렇게.
선생님, 그 P의 C?
음. 음.
그게 Q에 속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근데 왜 나오는 식이 P, C, 뭐라 읽어요?
음. 나오는 식이.
네, 나오는 식이 왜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포함되지 않는데 왜 이거예요?
음.
얘가 얘 포함되지 않잖아요.
음, 맞아, 맞아. 음.
근데 왜 이 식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포함되지 않으니까 이걸 뺐을 때 이제 값을 구해야 된다는 거지.
응, 네, 네.
그냥 이렇게 얘기해 볼게. 그러니까 이런 관계잖아. 다시 얘기해볼게. 명제로 쓰면은 not P지? not P가 Q다라고 했는데 이게 거짓이니까 음, 요건 맞는데 요건 틀렸다는 거지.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거 관계 쓴 게 이거야. 차집합으로 나타낸 거지. 그래서 영역 안에 들어온 게 이 형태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 P의 여집합은 되는데 Q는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영역이 이게 되는 거지. 이 영역에 해당되는 원소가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응. 자, 그래요. 그래서 오 번 얘기해볼게. 자, 오 번도 비슷한 문제거든? 자, 여기서 이렇게 나타냈어요. 이렇게. P의 여집합이 Q라는 집합이 속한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이렇게. 그럼 이건 직접 그림으로 그려보세요. 그림으로 이렇게 심플하게 그리면 편하거든? P의 여집합 먼저 그려보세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포함된다 이렇게 쓸 수 있지. 그 다음에 여기 전체 집합 써보세요. 이렇게. 음. 여기서 하나씩 보면 돼. 일단 일 번 보세요. P가 Q에 속한다고 했지. P는 Q에 속할 수 없지. 맞지? 어, 이렇게 그림 보시고. 그 다음에 Q는 어, P에 어, 포함된다 그랬지. 포함 안 되지. 그 다음에 P와 Q의 교집합 공집합이지. 존재하잖아. 삼 번 틀렸지. 그 다음에 사 번을 보세요. P와 Q의 합집합이야. P는 이거지. 이거야. 여기에서 Q라는 집합 포함을 시켜봐. Q라는 집합 요거 자체지. 그럼 어떻게 이게 전체 집합 나온 거 맞지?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돼. 그래서 이거는 벤 다이어그램 꼭 그려보셔요. 꼭. 오 번 당연히 틀렸지? P하고 Q는 다르죠? 그 다음에 육 번. 어, 육 번 형태의 문제를 좀 잘 보셔야 돼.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수직선에다가 잘 나타내 보시면 돼요. 여기 보세요. 조건식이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피큐. 이렇게 됐다는 거야. 여기서 어떻게 됐어? 이런 명제가 있다는 거지. 이렇게. 진리집합 관계를 반대로 나타내세요. P가 Q에 포함이 되는 거지. 이렇게 꼭 나타내시는 거야. 그럼 이거 수직선에 나타내보자고.
Q가 이거지? 이렇게 그릴 수 있죠. P는 어떻게 돼? 쏙 들어가지. 그러니까 이렇게 쏙 들어가게 그리시면 돼. 그렇지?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관계성을 보시자고요. 이게 마이너스 이가 왼쪽으로 확장돼도 상관없지. 계속 확장돼도 상관없어. 그러다가 여기에 만날 때까지 되겠지. 왜냐면 이거는 여지, 이거는 열린, 이건 닫힌 구간이니까. 그럼 이렇게 써볼 수 있다는 거야. 여기서 등호 붙일 때까지 된다는 거야. 이거 이해가? 그 다음에 이건 둘 다 열린 구간이지. 둘 다 열린 구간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에 어, 딱 접근할 때까지도 되겠죠. 이렇게 또 이렇게 쓰는 거야. 둘 다 닫힌 구간 쓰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일 곱하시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괜찮지? 그 다음에 이 교집합 구하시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일 번 문제 있죠? 어, 수직선이 잘 그려져가지고 영역 표시 잘 하셔야 돼. 특히나 요 등호 붙이는 거 있죠? 이걸 잘 신경 써셔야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좀 얘기해볼게. P하고 Q 이렇게 나왔거든요. 뭐 이렇게 하나씩 다 좀 해보면 되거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표현해보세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레집합 관계 나타내면 P의 여집합 있죠? Q 있죠? 여기에 속하는, 그렇죠? 부분집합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자, 이것도 한번 해보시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죠? 여집합이지. 여집합이니까 이렇게 연결될 거란 말이지. X가 이렇게 되지? 어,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이게 닫힌 구간이야. 이게 열린 구간이라고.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이걸 잘 좀 신경 써줘. 그리고 왜 이게 여기에 포함이 되면 된다는 거죠. 이거 수직선 그려보라고. 쫙 그려봐. 그 다음에 가장 큰 범위 이거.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그려보라는 거야. 둘 다 닫힌 구간이지. 그쵸? 이게 쏙 들어가야 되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괜찮지? 자, 그럼 이거 좀 볼게. 이거 둘 다 닫힌 구간이지. 닫힌 구간이야? 닫힌 구간이니까 요 마이너스 삼이 여기에 딱 만나서 상관없다는 거야. 이걸 좀 잘 기억해 주시고. 아, 근데 한 가지. 어, 이거 열린 구간이네. 미안해. 이거 열린 구간이야. 이거 열린 구간이지? 이게 닫힌 구간이지? 그럼 보세요. 이게 닫힌 구간이고 열린 구간이니까 요 닫힌 구간이 여기서 만나서는 안 돼. 왜냐면 봐봐. 닫힌 구간은 사실상 더 넓은 범위야. 열린 구간보다 닫힌 구간이 더 넓은 범위야. 그냥 이 넓은 범위가 여기에 만났다고 해볼게. 그렇죠? 그러면 안 되지. 이게 이거보다 더 큰 범위라고. 그러니까 이게 반대. 이게 열린 구간이고 이게 닫힌 구간이면 가능해. 맞지? 그리고 이게 닫힌 구간이고 닫힌 구간이어도 가능해. 그 다음에 이게 열린 구간이고 열린 구간이어도 가능해. 하지만 이게 닫힌 구간이고 열린 구간일 때는 안 된단 말이야.
어, 얘 좀 헷갈릴 수는 있어요. 어, 열린 구간이라는 거는 이 지점을 포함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만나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이제 그래도 커야 돼. 등호 붙이면 안 된다는 거야. 이걸 잘 좀 기억하셔야 돼요. 음, 이게 좀, 좀 생각해 보시고 몇 번 좀 연습을 좀 해보셔야 되거든. 그래, 마찬가지예요. 이거 보시면 이게 닫힌 구간이에요. 열린 구간이지. 아까 반대지. 열린 구간이 여기 도달해도 된다고. 왜냐면 열린 구간은 닫힌 구간보다 작은 범위이기 때문에. 맞지? 이게 닫힌 구간이 더 포괄적인 범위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만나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는 등호를 붙여주셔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알겠니? 이 두 가지 차이점을 잘 기억해 주셔야 돼. 어. 그래서 이게 문제 풀다가 조금 좀 이해 안 되면은 나한테 개별로 질문해. 옆에서 좀 봐줄 테니까. 그래서 이게, 이게 이렇게 되죠. 응? 이게 이렇게 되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어, 어, 교집합 구하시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부터 시작을 해서 마이너스 이까지 된다는 거지. 닫힌 거야, 열린 거야. 이걸 잘 신경 써주라. 자, 그래요. 그래서 어, 나머지 문제 있잖아. 이십사 번까지 좀 또 풀어봐.